쉰두 번째 시편입니다. 시편 오십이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시편 오십이 편은 표제어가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은 제사장 아히멜렉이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을 도와준 일을 사울의 목자장이었던 도엑이 사울에게 알려준 때에 다윗이 기록한 시편입니다. 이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부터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사건이죠. 이 사건을 알게 된 사울왕은 제사장 아히멜렉과 놉에 있었던 제사장 팔십오 명을 학살하고 말았습니다. 당시에 제사장들이 모여 살고 있었던 마을이 놉이었는데요. 여기에 제사장들이 사울에게서 피난 왔던 다윗을 숨겨주었던 것이죠. 이 사실을 알게 된 사울의 목자장 도엑이 사울에게 이것을 고발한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된 사울왕은 분노하여서 놉에 있었던 제사장 모두를 팔십오 명을 대학살하고 말았던 아주 비참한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기서 유일한 생존자가 있었는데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었습니다. 이 아비아달은 다윗에게 피하여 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다 알려주었죠. 이 사실을 듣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다윗이 기록한 시편이 바로 시편 오십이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일문일답처럼 사나 죽으나 우리 유일한 위로는 무엇일까? 사울의 목자장 도엑에 의해서 고발당하고 사울 왕에 의해서 처참하게 목숨을 잃었던 놉에 있었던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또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정말 우리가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가 무엇일까? 만약에 이 땅에 썩어질 어떠함이 우리의 유일한 위로가 된다 그러면 우리가 죽는 그 순간에 과연 위로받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위로, 또 우리가 받고 있는 위로는 사나 죽으나 유일한 것인데요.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하였다라는 그 사실이죠. 하늘의 소망을 바라며 살아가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죽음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그것조차 참된 위로가 되는 거예요. 비록 도엑은 이 일로 사울에게 인정받았죠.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다 학살하고 어떻게 보면 그는 사울 왕에게는 인정받았지만 하나님께는 인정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그러한 사람들, 도엑과 같은 사람들을 멸하시고 뿌리를 뽑으실 것을 다윗은 확신하고 있었고 그 내용들이 이 시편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어요.
오십이 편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심이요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내실 것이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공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도엑의 악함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늘 살아있다라고 선언합니다. 정말 이 비참한 상황, 놉에 있는 제사장 팔십오 명이 학살을 당하고 피비린내 나는 이 현장에서 다윗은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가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포악자들이 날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비참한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비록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고백을 다윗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에 이 땅에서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한 모든 자들에게 영원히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하늘의 소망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거함이 참된 복이기 때문에 다윗 또한 하나님의 공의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가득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읽어낼 수 있을 때 우리가 비록 이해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고 이 땅에서 억울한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선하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에 이 땅에서 비록 핍박을 당하고 이 땅에서 억울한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거기까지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기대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다윗은요, 사울 왕을 피해서 놉의 제사장의 마을에 숨어들었잖아요. 놉에 있었던 제사장들은 다윗을 선대하였고 다윗을 보호해 주었던 것밖에는 없어요. 그들에게 잘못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을 숨겨주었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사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어요.
다윗의 마음은 비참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기대어 살아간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 나는 그런 인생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나는 영원히 의지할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사울왕 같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울의 목자장이었던 도엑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도엑 같은 악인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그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우리는 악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공의를 보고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다윗은 그래서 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두려운데 그 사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 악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그 악을 어떻게 처리할지 또 하나님의 공의가 어떻게 드러날지를 그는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렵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여 하지만 그 악한 자들을 향하여 의인은 비웃어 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의인은 그를 보고 두려워하는데 하나님의 공의가 그에게 쏟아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죠. 악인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 가운데 쏟아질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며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믿는 사람들은 그런 자들을 비웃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찌 대할지 알기 때문에 그들을 비웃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악인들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고 자신의 어떠함의 풍성함을 의지하는 사람들이에요. 도엑과 같은 사람들, 사울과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아니라 자신의 어떠함을 의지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칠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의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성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악한 사람들, 도엑이나 사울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자기가 가진 어떠함, 그것이 재물일 수도 있고 권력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이 자기의 전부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너뜨리실 거예요. 비록 하나님의 모든 공의가 아직 다 시행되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여전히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내며 자신의 권력과 재물을 자랑하고 도리어 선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할 수도 있지만, 다윗은 앞으로 나타나게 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송함으로 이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언제나 이 세상의 행복함으로 가득 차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죽음을 맞이할 때도 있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때 우리는요, 사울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도액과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편에 서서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하였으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작동하고 있고 궁극적으로 나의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이 소망함으로 인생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눈에 보이는 작은 그 어떠함에 일희일비한다 하면 우리의 삶은 순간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아히멜렉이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을 도와준 그 일로 결국에는 놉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이 사울왕에 의해서 다 죽임을 당하고 이 악한 상황 속에서도 그 마음을 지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래서 아주 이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나는 하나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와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누리며 의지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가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사실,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그 선하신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위로를 누릴 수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다윗이 받은 이 위로, 다윗이 누렸던 이 위로가 우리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은요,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든 우리가 무엇을 느끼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가장 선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기 때문에 참된 위로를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윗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주고 숨겨줬다라는 그 이유 하나로 선을 행하였지만 결국 사울왕에 의해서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팔십오 명의 제사장이 한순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만 돌아오는 결과는 녹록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사나 죽으나 정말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며 하나님 안에 있다는 그 사실로 위로받게 하시고 만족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없이는 이러한 인생을 결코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는 믿음이 없어 날마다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하지만 다윗과 같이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 나라에 있는 하나님 집에 푸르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겠다.
이 고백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며 선하신 하나님 안에 우리의 인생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놓치지 마시고 늘 하늘 소망을 가지고 우리 인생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